사장님! <laughs> 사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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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. <laughs> 타라타라 탁탁 제가, 제가 해냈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그분을 모셨습니다. <laughs> 얼굴 보기 힘들고 <laughs> 신상 털기 힘들고 <laughs> 만나보기 힘든 바로 그분, 디리디리 디리 디피트, 그분이 곧 도착하십니다. 더더더더.
엄청나게 굉장해요. <laughs> 이런 오바 좀 하지 말라고. 내가 이 오바가 제일 힘들다고. 당신. 중요한 일일수록 경거망동하지 말아야지. 얼른!
아, 오셨습니까? 영광입니다.
당신의 디피티야?
편하게 다니엘이라고 부르시죠. 결국 이렇게 만났네요. 이건 사장님. 가짜 신부인 건 확인하셨을 테니까 이제 그만 쳐다보시죠. 제가 시선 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요.
처음부터 냄새가 난다고 했어. 구린내. 결국 이렇게 사기꾼 인증을 하셨지만 말이야.
누가 더 나쁜 놈인지는 다음에 가리시고 오늘은 만남 목적에 맞게 일 이야기 시작할까요?
우리 회사에서 제시한 콜라보 수락하셨다고.
뭐 다 아실 텐데요.
우리 회사랑 일하고 싶은 당신 진짜 목적 뭘까?
여기서 몹시 일하고 싶어졌거든요.
그때도 몹시 거슬리는데 설마 당신 내 아내 때문이야?
미영 씨 때문입니다.
방금 전에 내가 내 아내라고 한 말 잊었어.
당신은 미영 씨를 한 번도 아내처럼 대한 적이 없어서 당신 아내란 걸 제가 잊어버렸어요. 근데 신경 쓰이시나 보네요.
<laughs> 본인 일이나 신경 쓰시지. 내 아내한테 신경 끄고 말이야.
쉽지는 않을 겁니다. 제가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을 발굴해내는 데 소질이 있거든요. 그리고 미영 씨가 바로 최고의 원석이고요.
응. 응. <laughs>
짠!